꽃시장에 도착했다. 다른 데엔 곁눈 주지 않고 나는 수국만 쫓으며 탐색에 들어간다. 이렇게 목표를 정하지 않으면 괜스레 흥분하여 이곳 저곳 사들이기 십상이다. 청색, 보라, 분홍, 그리고 이 모든 컬러가 모호하게 혼합된 수국들이 그 커다란 얼굴로 함박웃음을 짓는다. 흰 빛깔의 꽃말은 변덕인데 기실은 여느 수국도 변덕스러워 같은 꽃대에서도 매해 다른 색감의 꽃을 피워내기도 한다. 청초 우아한 외형과 달리 그 내면의 성정은 미묘하고도 까탈스러운가 보다. 마침내 한 곳에서 원하던 빛깔을 찾아냈다. 이거다 하고 화분을 들어올리는데 상점 주인이 안쪽에서 다른 화분 하나를 들고 나왔다. 순간 그 꽃의 화사함에 내 숨이 멈춰졌다. 작은 불꽃놀이 마냥 번쩍 와닿는 분홍빛 섬광이라니. 내 입은 그만 맥없이 벌어졌다. 모양새가 마치 무도회장의 드레스 같다고 말을 건네자 주인은 그 꽃 이름이 댄스 파티라고 일러주었다. 절대적 끌림. 손에 들고 있던 연분홍 수국을 내려놓은 채 댄스 파티랑 함께 집에 돌아왔다. 댄스 파티는 한동안 내 사랑을 받았다. 화분에 물 줄 때나 잎사귀 먼지를 닦아줄 때도 우선순위였다. 꽃은 한 달 남짓 생기를 안겨주었고 그 기간만큼은 댄스 파티가 나의 연인이었다. 인간은 어디까지가 그 사람 자신일까? 지금껏 알고 있던 나는 과연 나였을까? 이제 나는 스스로를 규정짓기도 조심스러워졌다. 관념이 아니라 몸으로, 자기 육신으로 직접 닿아본 거기까지가 그 사람 자신일 것 같다. 댄스 파티가 그걸 새삼 일깨워줬다. 나는 다만 꽃상가에서 만났던 연분홍 수국과 댄스 파티가 사람이 아니었던 것에 작은 안도의 숨이나 내어 쉴 뿐이다.